조선이 멸망하자 그 유민들은 한반도로 남하했고 여러 마을에 정착하게 되는데, 첫째는 양산촌, 둘째는 고어촌, 셋째는 진지촌, 넷째는 대수촌, 다섯째는 가리촌, 여섯째는 고야촌이라 불렀습니다. 어느 날 고어촌의 우두머리 소벌공이 나정이라 불리는 우물 근처에서 말이 무릎을 꿇고 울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이를 기이하게 여긴 소벌공이 급하게 말을 찾아 우물에 다가서자 언제 그랬냐는 듯 말은 사라진 채 그곳에는 큰 알만 덩그러니 놓여져 있었습니다. 곧바로 알을 챙겨 집으로 돌아온 소벌공은 이를 어찌할까 한참을 고민하였고 결국 알을 깨트리기로 결심하게 되는데, 조심스럽게 알 껍질을 하나둘씩 벗기니 그 안에서 웬 어린아이가 나타나 자신을 보며 해맑게 웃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상황에 적잖이 당황했던 소벌공이었지만 이내 하늘의 뜻이라고 여겨 어린아이를 거두어 기르게 되었는데, 아이는 다른 또래보다 쑥쑥 자라 십여 세가 되었음에도 웬만한 성인의 모습과도 다를 바가 없을 만큼 장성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곁에서 같이 지켜본 육촌의 사람들은 아이의 모습이 범상치 않음을 직감하곤 떠받들어 왕으로 치켜세웠으니, 표주박같이 생긴 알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아이의 성을 박씨로 정하고 새로운 왕의 탄생은 밝은 태양과 같다 하여 혁거세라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열세 살의 어린 나이에 육촌의 왕이 된 혁거세는 나라 이름을 서라벌이라 정하고 새로운 왕조의 출발을 알렸으니, 이게 바로 천년의 역사가 펼쳐지게 될 신라 왕국의 시작이 됩니다. 한편 사람들은 나라의 기틀이 잡히고 하늘에서 천자가 내려왔으니 마땅히 덕이 있는 여군을 찾아 배필을 삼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혁거세와 어울리는 마땅한 여인이 없어 전전긍긍하던 도중 서라벌 동쪽 끝에 있는 아령정이라는 우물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곳에는 예부터 영험한 기운이 흐르고 있어 마을 사람들 모두 신성시하며 함부로 다가가지 않던 곳이었으나 그곳에서 용 한 마리가 나타나 큰 외침과 함께 오른쪽 옆구리에서 여자아이를 낳으니 그걸 지켜보던 백발의 노모가 아이를 거두어 기르게 됩니다. 이를 기이하게 여긴 사람들은 우물의 이름을 따 아이의 이름을 아령이라 정하고 모두들 한마음 한뜻으로 아이를 보살피기 시작했는데, 해가 거듭될수록 성장하며 언행에는 기품이 있고 매우 아리따운 외모를 갖추며 일국의 왕비로서의 자질을 갖추기 시작했으니, 아령의 소식을 접하게 된 혁거세가 그녀를 맞아들여 왕비로 세우자 사람들은 이 둘을 가리켜 성인이라 부르게 됩니다. 마침내 서라벌의 왕이 된 혁거세는 거서간, 즉 진한의 왕이라는 의미로서 거서간이라 불리기 시작했고, 부인 아령과 함께 마을을 순행하면서 농사와 누에치기를 권하며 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니 사람들은 태평성대를 외치곤 했습니다. 이러한 덕행은 이웃 국가들에게도 널리 알려져 변방의 외인들이 이곳을 침공했다가 혁거세의 덕행을 듣고 그냥 돌아가기도 했으며, 혁거세의 인품에 크게 반한 여러 사람들이 그의 다스림 아래 있고자 망명해 오는 등 서라벌의 위상도 덩달아 높아지게 됩니다. 높아지는 국격에 맞게 도성을 중심으로 성을 쌓아 이를 금성이라 불렀으며, 이 시기에 먼 북방에서는 고구려가 건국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서라벌이 점차 강성해지자 이를 시기하는 나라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으니 가장 대표적인 나라는 이웃 국가였던 마한이었습니다. 마한에서는 한낱 작은 국가에 불과하던 서라벌이 자신들에게 조공하지 않자 불만을 품고 이를 크게 질책하였는데, 혁거세는 즉각 호공을 사신으로 보내 이를 중재하고자 했으니 이내 호공은 마한 왕과 직접 대면하게 됩니다. 진한과 변한은 우리의 속국인데 너희는 어찌 공물을 바치지 않는 게냐. 우리가 비록 작은 나라이지만 이웃한 여러 나라들이 우리를 공경에 맞지 않고 있음에도 우리 왕은 이를 겸허하게 받아들여 스스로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하여 마한의 국기가 들어와 두 나라가 합심하기를 바라고 있을진대 어찌 이렇게 겁박을 하십니까? 이처럼 당당한 태도의 마한의 왕은 효공을 참수하고자 했으나 곁에 있던 대신들은 이웃 나라의 사신을 함부로 할 수 없다며 만류하기 시작했고, 더 이상 서라벌도 작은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함께 평화를 도모하여 원만하게 지내기를 주청하였으니 마한 왕도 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한 왕이 사망하자 서라벌에서는 지난날 당한 수모를 되갚아 마한을 정벌하자는 여론이 들끓었으나 혁거세는 남의 불행을 자신의 다행으로 삼는 것은 매우 어질지 못한 일이라며 이를 주청한 신하들의 청을 거절, 다시 사신을 보내 왕의 죽음을 슬퍼하며 조문을 보냈으니 마한에서도 서라벌의 이러한 행동에 매우 고마워하게 됩니다. 결국 혁거세는 나라를 다스린 지 육십일 년 만에 승하함에 따라 그가 죽자 그의 시신은 하늘로 올라가게 됐는데, 약 일주일 뒤 그의 시신이 다섯 갈래로 흩어져 땅에 떨어졌고 사람들이 이를 합장해 장사를 지내려 했으나 마침 큰 뱀이 나타나 이를 방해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혁거세의 시신을 다섯 군데 나누어 매장하곤 장사를 지내니 이곳이 바로 지금의 경주 오릉입니다. 곧바로 그의 아들 남해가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신라 이 대 국왕 남해 차차웅이 됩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재미없었어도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